그걸 못 내려놔요. 못 내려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가십니까? 아니, 사도 바울을 보시라니까요. 자신이 나는 주님의 사도야. 아, 이렇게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목사가 되든 아니든 누가 주의 길 가라고 얘기 안 했으면 목사 되는 거 그러면 아, 나도 하나님 앞에 나도 그러면 열심히 진짜 전도하고 나도 전도사가 되려 전도자가 되는 거야. 아, 뭐 이렇게라도 하면 되잖아요. 왜 그거 가지고서는 평생을 시간을 다 버려. 그렇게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모르는 거를 앞에 선지자들이 알 수도 있다니까. 그런 식으로 자기가 매일 이렇게 저렇게 우유부단한 성격에 그렇게 양심 역사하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대로 딱 떨어진 답이 없다 그래가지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계속 쳇바퀴 돌아. 그렇잖아요? 가게 저주가 바로 그거 아니겠어요? 다시 원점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네. 말씀을 이렇게 선포되는 그 말씀을 듣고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예언으로만 딱 주어져야지만 듣는 거예요? 그걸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요. 할렐루야. 지금 주님의 나라 확장을 해야 되는데 시간을 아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나라가 지금 뭐 그렇고 세계가 지금 그렇다는데 언제는 안 그랬겠어요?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나라나 우리 세계가 다 똑같아요. 주님 나라 주님이 임하실 그때까지 네, 자신을 하나님 앞에 가는 자 자신을 위해서도 얼른 우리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로 우리 그 뜻을 이루어드려야 돼요. 그러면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 주님의 심장을 가진 자, 주님의 그 사랑을 받은 자가 그 마음을 같이 하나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주의 종이 되는 게 아니래도 그 일을 같이 하다 보면 여기서 지금 실라나 여기 나오죠? 실라나 바나바나 오늘 그래서 하늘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확장을 위해서 협력하는 동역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같은 마음에 있는 사람들을 붙인다. 근데 그게 중간에서 사람의 마음은 또 바뀔 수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니다 싶으면 바꿔버리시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다툼이 일어나요? 그러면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하는 게. 그래서 사역을 해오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저렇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그래서 우리 조 목사 그때 그런 말을 했을 때, 아, 목사님 저는 여태 그렇게 그런 전제를 놓고 기도했어요. 근데 목사님 그렇다면 주님 영광 위해서 진짜 사업을 그렇게 지금까지 해왔으니까 그때만 해도 이제 몸은 그렇게 힘들고 아파서 왔지만 가족들에 대한 것이 뭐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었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잘 같이 그런 같은 마음이 돼서 하나가 돼서 그러면 다 너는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해서 딱 맞추면 정말 멋진 작품이 나오겠다.
이런 얘기가 그때 그냥 귀 흘려 듣지 않았어요. 내 생각에 그 전에도 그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도 이제 또 어떤 목사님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일을 어떻게 앞으로 끌어가실 거에 대한 것도 자꾸 이제 그런 것들이 왔었고, 근데 주님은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그 말을 해온 것이 지금 야, 이렇게 하시려고 하나님 영등포에 갖다 놓고 하셨구나. 그걸 제가 느꼈어요. 그거를 지금도 계속 깨닫고 있어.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시려고 오늘날 진짜 여기까지 오게 하셨구나. 응? 그러니까 하나님 벌써 딱 기도하고 그러면은 말씀, 찬양, 환상 탁탁탁탁 미리 앞서서 딱 어떻게 벌어질 거라고 딱 보여주시고, 그러니까 답이 그냥 탁탁탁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함께 일을 손발을 맞춰서 올 수가 있었어요. 예, 아픈 사람이었지만 그걸 하나를 이제 볼 때 그렇다 이거죠. 지금 여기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런 케이스 아니겠어요? 우리 박경남 목사도 그렇고, 응? 이팔 목사도 그렇고, 지금 다 우리 전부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정 목사나 우리, 예? 박전도사나, 예? 우리 김, 예? 김청년이려나. 김청. 하여튼 그렇게 하나님이 만남에 대해서 우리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만나지고 그런 게 아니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환경을 통해 말씀하셔요. 예, 계속 때마다 그러진 않지만 때로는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게 있고, 예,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사람이 돕는 손길로 천사와도 같이 주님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그걸 그래서 우리가 그때 그거를 빨리빨리 캐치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저께도 말씀 중에 그랬잖아요. 대표기도 한데 그동안 써왔는데 날라갔어. 그럼 하나님이 이제는 이거를 버리고 이제 구가다, 응? 예, 그런 것들은 버려. 그리고 새로 이제 그래 주여, 저는 이제는 보고만 했는데 지금 이제 보지 않고 할 수 있게 기도할 수 있게 또 애들처럼 그렇게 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고, 언제까지 그걸 보고서 맨날 아니면 져가지고 그거 생각을 해가지고 그걸 다 써가지고 말이야. 그렇게 할 때가 있으면 이럴 때가 있어요. 우리 전도서에 다 무슨 뭔 때가 있다 할 때? 예? 떼장, 일명 떼장. <laughs> 예? 예, 떼장. 모든 것에 우리가 때가 있어요. 목적을 이룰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잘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 이거예요.
내 때를 분별을 해야 돼. 때를.
아멘.
응? 지금이 어떤 때인가. 우리 세계적인 거나 우리 세상을 볼 때 때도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는데 주님이 언제쯤 오시는 그 때도 우리가 분별해야 되지만 자신의 때를 알아야 돼요. 자신이 지금 자신에게만 주어진 그 때를 알아야죠. 예수님 부르셨잖아요. 내 때를 주님이 예, 지금 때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는 하나님은 어떻게라도 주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신 분인가 우리가 그걸 너무나 우리가 모르는 게 너무 많다는 거죠. 하나님은 일점도 또 그 어떤 것도 하나도 정말로 오차가 없으신 분이에요. 정확 무오한. 그러니까 손해를 진짜 또 주님이 보시는 분이야.
아멘.
그러니까 될 만한 데다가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아멘.
양들을 이리에다가 갖다 맡긴 하나님이 아니세요.
아멘.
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가문의 저주에 대한 부분에서 하나님이 더 깊은 영적인 세계에 주님이 그것을 위해서 또 같이 마음이 맞아서 이 일을 하게 하기 위한 그런 주의 종들을 아직 되지 않은 상태지만 주님 만나게 하셔서 여기서 주의 길 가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아, 여기에서 주신 그 은사 능력 가지고 같이 같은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하는 거. 지금 그거를 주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걸 지금까지 하나님이 여기까지 끌고 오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 맞는 그런 분들을 하나님이 이제 또 만나게 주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찾는 거예요.
아멘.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도 신문을 통해서도 그걸 찾는 거예요. 오늘 좀 전에 그 전화가 왔던 것이 확인해 보니까 뭐 이렇게 오살리에 대해서 거기 말씀을 지난번에 아마 그걸 누가 봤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일을 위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딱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또 아무튼 좀 전에 문자 주고받고 이제 뭐 전화 이렇게 통화 잠깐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것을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뽑았다 이거야.
아멘.
그리고 또 다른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일을 할 것에 대해서 또 뽑았어요.
아멘.
지금 그래서 그거 뭐 무슨 장 그런 애 그렇게 하고 그거 뽑아서요. 뽑았어요. 하나님 뽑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개인적인 것을 위해서가 아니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뽑아주셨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몸도 지금 뭐 몸이 완전히 다 부서지고 다 망가져갖고 일어날 수도 이제 그냥 다 포기해야 될 그런 사람도 하나님이 다 해갖고 다 다시 만져 해서 하나님 일을 하게끔 하잖아요. 할렐루야. 그럼 앞으로의 인생, 남은 인생 동안 뭘 걱정을 해요? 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사람의 인생도 하나님이 알아서 지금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 성격대로 하나님 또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냥 막 그냥 오세요, 예수 믿으세요 갖고 사람 이만하고 여기도 해놓고 그냥 어떤 사람은 진짜 미친 여자가 예전에 우리 시골에 많았어요. 미친 여자가 자식을 놔놓고 그냥 혼자서 알아서 그냥 막 그냥 그러고 다니더면 모르는 거야. 그렇게 한 게 아니라 한 사람을 제대로 다 어느 정도 쓸 수 있도록, 네? 혼자서 또 자립해서 앞으로 또 주님의 일 하면서 먹고 사는 것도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가정마다 회복시켜주고 그 길을 말씀 전하기만 하고 전도만 하고 막 한다 그래갖고 자기가 그걸 다 알아서 했으면 지금까지 문제를 만났겠어요? 그냥 그것을 가르쳐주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걸 먼저 겪어서 그걸 하나님 앞에 해결받고 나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지금 그거 하는 거예요. 말씀 잘 전하시는 분들은 뭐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분들은 시간이 없으니까 일일이 하나씩 이렇게 붙들고 못 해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하나님이, 예? 뭐예요 이거는? 과외식으로도 하나씩 붙들고 이렇게 귀에다가 아니면 입에다가 확 이렇게 까가지고 그냥 이렇게 까가지고서 확 하나씩 넣어주는 거예요. <laughs> 사탕을 그냥 하나씩 그냥 막 뭐 넣어주시고. 그러니까 1대1 과외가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적이 잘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응? 응? 한동안 그거 유행했잖아요. 응? 무섭게. 응? 캐슬. <laughs> 아주 살벌하게 막. 어? 그러니까 이라고 아주 그냥 아주 눈 하나도 그냥 아주 막 팽팽팽팽 그렇게 정신이 살아있는 그런 사람이래야 그런 사람들을 또 그렇지 못한 사람들 끌어가요. 그러니까 그런 속에서 불구덩이 같은 그런 아픔과 고통 속에서 살아나서 그 정신을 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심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냥 화초가 온실 속에서 그냥 아이고 이거 죽을까 이렇게 해갖고서 한 사람이 어떻게 그런 걸 아픔과 고통을 알고 어떻게 해줄 수 있겠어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여기서는 살짝 이렇게 이제 모종으로 이렇게 해갖고 살아날 때까지 그냥 거기다 그냥 물 주고 이걸 옮겼다 이렇게 해갖고 막 이러면 다 죽어버려요. 그래갖고 그걸 잘해가지고 진짜 있다가 나중에 아유 이제 어이구 이제 좀 뿌리가 이제 어이구 이제 일어나서 막 먹고 이제 막 크네. 그러면은 거기서 책망이 팍 한 번씩 팍 치는 거야.
이거 막 시도 때도 없이 그냥 맨날 잘한다 잘한다 하고 나중에 그 새끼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 나무가 죽어. 그렇게 하면. 아니면 그냥 이쪽으로 여기가 날까? 여기가 했다. 여기다 옮겼다가 계속 파가지고 옮기니까 나중에 다 말라 비틀어집니다. 그래서 때때를 잘 그때 그때를 잘 분별을 잘해요.
아멘.
그리고 그때마다 사람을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시고 아니면 또 하나님 다른 사람을 또.
아멘.
그래서 마지막까지 가야 될 사람인지 뭐 하나님은 그런 것도 나중에 또 잠시 나에게 필요해서 붙이는 사람인지 그것도 우리가 잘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의 뜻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그래서 진짜 사람을 잘 만나서 우리가 내 인생이 확 달라지고 진짜 그렇게 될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가 인생이 이렇게 달라졌잖아요.
아멘. 아멘.
전에는 예수를 만났어도 사실은 또 너무너무 막 고통 속에 있던 그런 사람들도 지금 그 온전히 이제 주님 우리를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축복에 예, 축복의 그 주인공이 되게 하셨어요.
아멘. 아멘.
실제로 아 이렇게 주님을 이런 분이신 거를 몰랐다는 거. 근데 지금 그 주님을 다시 한번 깊이 그 사랑을 느끼고 축복을 받고 보니까 이 축복을 사람들에게 이 사랑을 막 가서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 때문에 예, 이번에 이제 하나님 자꾸 가서 그런 영혼을 깨우라고. 근데 오늘도 그거 딱 주제 거기에 소속된 분들이 그 앞 딱 보니까 깨우라고. 그래서 아 참 이거 뭐 이상하네. 뭔가를 딱 본 것 같아. 서로 뭔가 아는 것 같은. 그래서 영혼을 지금 잠자는 영혼을 우리가 전도가 목적이 그거예요. 잠자는 영혼 깨운다. 근데 우리가 또 다른 또 잠을 자는 깊이 지금 수렁으로 빠져서 세상 뜬구름에 또 빠져서 우리가 지금 그렇게 누워있는 사람을 깨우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걸 위해서 하나님이 뽑아서 앞에서 세우고 높은 데서 세우고 하나님 그렇게 하시려고.
아멘.
연말 다가오는데 지금 더 바쁘게 하나님이 갑작스럽게 바쁘게 하시려고 그러시네.
아멘.
그래서 오늘은 이제 누구를 만나느냐? 우리 이제 바나바를 바울을 하나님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바울에게 바나바를 붙이셨어요. 그 다음에 실라를 붙이셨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또 바나바를 어느 정도는 또 통해서 그를 일을 하셨다가 또 하나님이 또 바꾸게 하시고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바나바나 그래? 또 실라나 우리 바나바의 역할이 굉장히 컸어요. 처음에 우리 바울에 대한 소개가 전에 막 그냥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우리가 누구예요? 응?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믿는 그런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잖아요. 사도 바울이요? 사울이었을 때에. 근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복음을 만난 사람들을 막 핍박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의 그 소문이 그때부터 악명이 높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가 이제 지금 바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 사람을 안 좋게 여겨요.
그러니까 실력이 능력이 있고 요건이 있어도 뭔가 거기에 대한 사람들이 나를 같이 마음이 이쪽으로 같이 한편이 되어줄 수 있는, 진짜 밀어줄 수 있는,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주변에 우리가 잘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 영등포에 와서 이제 외부에 있는 그 목사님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이런저런 이 사역을 위해서 제가 이걸 전국에 전 세계에 이거를 다시 퍼뜨리려면 모든 것들을 크게 큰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달려가야지 된다는 거예요. 지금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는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지금 2단, 3단의 소리가 높고 전에보다는 지금 많이 줄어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거를 앞서서 이거 길을 진짜 어떻게 보면 개척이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이 길을 뚫고 가고 있는데 왜 이제 그러면은 지금쯤에는 하나님이 그것을 좀 더 확장하기 위해서 확대시키려면 뭔가를 사람들의 역할이 필요하다. 사람들의 역할이 필요해요. 그렇게 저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확보할 수 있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뭐 총회나 노회, 뭐 이런 것들, 신학교 이런 부분도 지금 하나님이 뭔가를 이쯤에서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고, 예, 그렇게 해서 우리 제자들이 앞으로 이 가문에 대한 것 때문에 그런저런 소리 듣지 않도록. 근데 말씀만 가지고 우리가 뿌리를 다루고 그런다면 하나님은 여기 와서 이렇게 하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또 적당한 거기에 따르는 은사 능력이 있어요. 지금 근데 그분들이 모르시겠냐? 그런 게 아닌 거예요. 그러면 영권이 그러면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하나님이 또 그 나름대로 또 쓰시려고 은사자들에 대한 그런 것들이 진짜 너무 제도적으로 너무 힘들지. 제도적 장치가 거기에서 우리가 진짜 이걸 우리가 좀 새롭게 하고 갈 수 있게 우리가 좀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기도하지 않고는 사람의 소리로 목소리 높인다고 되는 일이 아니고, 예, 그래서 그걸 어제도 또 그 목사님이 어떤 목사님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밤늦게까지 문자를 주고받고 그랬는데, 예, 이 일을 위해서는 앞으로 이 사역을 위해서는 우리가 진짜로 그런 것들을 탄탄하게 또 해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사도 바울이요, 그의 악명 높은 그런 말 때문에 사람 일을 하나님 일하는데 많은 방해를 받았던 거죠. 예? 근데 바나바라는 사람이 그 중간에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족이었지만 이태원 목사님, 우리 언제 목사님하고 같이 시작을 해서 그래도 주변 사람들하고도 같이 이제 일을 제 혼자 다 못하는 걸 같이 나눠서 그렇게 해주다 보니까 또 뭐 저게 또 이렇게 같이 또 일을 지금까지 올 수도 있었던 거고, 또 중간에 또 이렇게 사역자들을 하나님이 또 붙이시고 서로의 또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 만나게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가 결국엔 같은 하나님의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는 축복의 하나님의 면류관을, 의의 면류관을, 영광의 면류관을, 빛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다 주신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나라 가서만 그러면 또 섭하잖아요. <laughs> 섭하다는 거 좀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 이 지상에 살 동안에 주님 앞에 가기 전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뭐라도 하나 껌이라도 붙여가지고. 아, 그러면은 뭐 물질이라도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물질을 가진 사람이 또 우리 막 갑인 것처럼 또 그렇게 막 교회에서 막 뛰어나면 안 된다. 그게 있어야 되지만 그게 먼저는 아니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누구를 통해서라도 일을 하셔요. 자기가 없으면 안 된다 그걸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게 먼저고 나중인 거를 잘 깨닫고 나가시기를 주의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진짜 우리가 주의 영광된 나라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택함을 받았는데 또 나 같은 그렇게 주님의 그 마음 심장을 가진 주님의 그 정말로 영혼을 사랑하는 그 피 끓는 그런 심장을 가진 자, 주님이 그런 자를 지금 찾고 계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 누구?
나 이파엘. 아멘.
나 그러면은 이름이 안 나오면 누군지 알아. 나중에 이제 조금 깨닫고 이파엘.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
이파엘.
<laughs> 이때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갖고 목소리가 으아 이렇게 돼야지.
아멘.
<laughs> 그러니까 이때를 위해서 내 이게 주님의 이름이에요. 위하여 생명을 아끼는 자 이태승 이렇게.
아멘.
<laughs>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진짜 그 이름을 위해서 막 관심을 갖고.
아멘.
그래, 네가 내 이름을 위해서 자꾸 일을 하는구나.
아멘.
이리 가.
아멘. 아멘.
물질, 물질 스톱해서 이쪽으로 가.
아멘.
그래갖고서 독수리가 그냥 막 돈 가지고 금붙이 붙여가지고 막 이렇게 달라고.
아멘.
할렐루야. 우리 정 목사한테.
아멘.
정 목사한테. 그래, 박전사. 강 목사. 이팔 김신영. 막 그냥 막 물질이 그냥 날아가다가
할렐루야.
끼 저리 가더라 이렇게 딱 쓰는 거예요. 독수리가 이렇게 날아가는데 금을 신고 가다가 여기 딱 착륙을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우리 마지막 말씀 정리하기 전에 우리 잠언서 8장에 그래서 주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것저것 사람도 필요하고 같이 하나 돼야 되고 거기에 또 여러 가지 재능도 있는 사람, 또 물질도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위해서도 하나님이 주님 나라를 위해서 붙이신다는 거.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걸 놓고 우리가 항상 이것저것 놓고 항상 기도를 많이 해야지 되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지 않고 받는 거는 축복이 아닙니다.
아멘.
예, 거저 그냥 어떻게 하다가 기도도 없이 그냥 쉽게 뭔가 이렇게 일이 됐다. 그거는 축복이 아니고 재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거저 먹는 걸 좋아하지 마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 한번 보세요. 우리 잠언서 8장. 잠언 8장. 잠언서 8장에 17절부터 21절까지. 예, 거기 오늘 또 우리 축복에 대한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축복에 대한 분인데 우리가 또 축복을 받지 않고 어떻게 남을 가서 축복을 받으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축복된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우리도 축복을 하나님 우리에게도 주신다. 잠언서 8장 17절부터 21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과 재물과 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천원보다 나으니라. 나는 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평한 길 가운데로 다니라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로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 이 말씀은 그냥 읽기만 해도 그냥 막 마음이 막 <laughs> 기쁘잖아요? 아, 재물 얘기 나오니까 엄청 또 그냥 기쁘잖아. 근데 그걸 우리가 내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예물을 하나님이 정말 축복을 주신다면, 물질 축복 주시면 주님께 많은 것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 다른 우리 또 해외에서 어려운 그런 사람들 또 주변에 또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쓰겠다라는 거.
아멘. 아멘.
하나님 우선 그 나라에 그의 의를 구하는 자는 모든 걸 더해 주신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에 잘 새기셔서 진짜 우리 주님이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그냥 날마다 주님 기뻐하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이렇게 주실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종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축복 우리 모두가 더 앞으로도 계속 받으셔서 주님 영광에서 힘써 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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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축복된 만남으로 만남의 축복에 이루어지고 성자 성자 인생에 아버지 샤샤샤샤샤
할렐루야.
아버지의 손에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들려주셔서.